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씨밀렉스 래폴드 모듈 서랍장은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로 실용적이며 가벼워 이동이 편리합니다. 모듈형 덕분에 원하는 대로 쌓아 쓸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100% 국내 생산으로 안전하고 튼튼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ZOZOFO 슬림 틈새 서랍장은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화이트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이동이 쉽고 조립도 간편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홈앤미 슬림 4단 서랍장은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하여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경제적이며 튼튼한 품질을 자랑해요. 2위입니다. 코멧 모던 슬림 서랍장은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쉽게 청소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작은 공간에 적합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아요. 1위입니다. 보노하우스 모던 슬림 틈새 서랍장은 좁은 공간에서도 넉넉한 수납을 제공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재질로 쉽게 이동할 수 있어 주방이나 옷장 정리에 최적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실제 용량까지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